여러분 안녕. 자, 오늘은 어, 딸방을 정리하다가 그동안 딸이 모아놓았던 반지들을 이렇게 찾았어요. 그래서 오늘은 딸이 그동안 모아놓았던 반지들을 함께 구경해 보도록 해요. 큼직큼직하게 생긴 이 반지. 이거 어디서 나왔던 것 같은데 이게 중복이 있는 거 보니까 어디서 많이 봤는데 뭘 하고 뭘 사고 그 안에서 나왔던 것 같아요. 요거 한번 요걸 껴볼까요? 음, 아줌마는 안 들어가니까 제일 작은 새끼손가락에 이렇게. 요것도 예쁘네요. 이렇게 다섯 개가 있었어요. 그리고 나비도, 나비도 있네요. 나비? 나비도 이렇게 나비도 있고 왕관도 있네요. 왕관? 왕관 안 들어가네요. 역시 왕관도, 왕관도 있고 또 예쁘죠? 또 어, 키티예요. 요즘 저희 딸이 좋아하는 키티, 키티 반지도 이렇게, 이렇게 있고요. 또 볼게요. 뭐 얘도 있네요. 이렇게 귀여운 저거 요쪽으로 하는 게 잘 보이네요. 토끼, 토끼도 있고요. <laughs> 이거 알반지인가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것도 있고요. 또 뭐 이것도 무슨 사탕에서 나온 것 같거든요. 젤리곰 모양의 이렇게 중복이 있죠. 꽃, 꽃도 있네요. 꽃도 있고 나비도 있고 또 보라색 젤리곰, 음, 얘도 보라색 중복이 있죠. 이건 하트, 하트도 있네요. 하트도 있고 초록색 젤리곰, 초록색 젤리곰 또, 또 얘도 있고 이제 없죠? 이렇게. 음, 얘네 무슨 사탕에서 나왔나 봐요. 사탕 사면은 들어있는 뭐 그런 거, 건 거 같은데. 자, 얘네들도 있었고요. 많이 있죠? 또 볼게요. 음, 리본 모양의 반지도 있고요. 이렇게 꽃도 있고요. 꽃도. 이건 뭐죠? 무슨 토끼가 그려져 있고요. 얘도 있고요. 얘는 고무줄로 돼 있네요. 고무줄로 돼 있어서 요렇게 끼는 거. 이렇게 끼는 거. 또, 또 토끼. 토끼 있고요.
이거는 무슨 바비 인형 언니? 이렇게 생긴 반지예요. 바비 인형 언니 같은 그 안에 이렇게 그림이 있고요. 이거는 보석 같은 느낌. 요거는 사탕. 귀엽네요. 이것도 껴볼게요. 이렇게. 사탕, 사탕 반지도 있고요. 음, 하트 얘도 있고요. 꽃, 장미꽃인가봐요. 장미꽃. 이렇게, 이렇게. 요렇게 반지가 뒤에가 이렇게 벌어지는 거는 크기가 늘어나서, 어, 더 좋은 것 같아요. 요런 애들 요렇게, 그쵸? 음, 무슨 체리가 붙어있고, 딸기, 딸기 반지, 딸기 반지도 있고요. 음, 뽀로로, 뽀로로 반지. 애기 때 무척 좋아했겠네요. 뽀로로 반지도 있고요. 꽃반지, 아까 됐죠? 꽃반지. 얘랑 요렇게, 요렇게 세트였나? 자, 이쁘네요. 얘도 요렇게 늘어날 수 있는 반지, 요렇게 예쁘고요. <coughs> 아이고! 하트가 많이 있네요. 하트, 하트 반지, 선인장 반지. 어, 이거는 제 취향이에요. 독특하고 색깔이 파스텔 톤이라 오히려 예쁜데요. 요거 예쁘고요. 또 뭐 토끼, 토끼도 있고, 그리고 오, 얘도 예쁘네요. 반짝반짝한 느낌의, 어떻게 예쁘게 손 모양을 어떻게 할 수가, 어떻게 하는 거더라? 반지 끼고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자, 나비 반지, 꽃반지, 또 장미꽃 모양 반지. 음, 또 얘도 키티네요. 키티 반지. 음, 얘가 누구죠? 신데렐라? 신데렐라 반지, 오리 반지. <laughs> 귀엽네요. 노란색이랑 연핑크랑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또, 오, 이거 귀여운데요? 헬로키티 반지. 요거는 벌릴 수 있는데 이렇게, 이렇게요. 헬로키티 반지. 요거 꽃반지. 주로 꽃반지들이 많이 있네요.
음, 또 리본 반지. 뭐지 이거? 음, 똥똥하게 생긴 음, 토끼 반지. 곰돌이 반지. 요거는 뭐 그냥 반지, <laughs> 그냥 반지. 이것도 뭐 되게 작으네요. 이거 들어갈까요? 이거는 완전 애기 때 꼈나봐요. 어우, 이거 뭐야? 들어가지도 않아요. 아줌마는. 안 들어가요. 아주 작은 반지. 음, 오, 이것도 귀여운데요. 뭔가 젤리 같은 느낌의 반지. 이렇게. 그리고 또 토끼. 토끼랑 꽃을 좋아했나봐요. 저희 딸이. 이건 무슨 보석 같은, 보석 같은 느낌의 반지도 있고요. 또 마지막으로 사탕 반지. 사탕 반지도 한번 껴볼게요. 사탕 반지. 음, 이렇게. 이렇게. 사탕 반지를 마지막으로 다 보여드렸어요. 와, 이렇게 많이 있어요. 몇 개쯤 될까요? 자, 여기서 아까 예뻤던 반지가 파스텔톤 은은한 반지도 예쁘고 키티도 예쁘고 예쁜 거를 한번 껴볼게요. 얘 예뻤고, 근데 들어가지 않으니까 대충 이렇게 껴볼게요. 얘도 예뻤고 좀 얘도 예쁘고 또 아까 예뻤던 애들이 두고 있었는데 잘 안 보이네요. 사탕 선인장 귀엽고 선인장도 귀엽고 주로 파스텔 톤을 좋아하나 봐요. 아줌마는. 그쵸? 그리고 또 어떤 반지가 예쁜가요? 몽반지도 예쁘고 이렇게 해볼까요? <laughs> 자, 이게 들어가지 않아서 이렇게 껴봤어요. 어떤가요? 예쁘죠? 자, 오늘 이렇게 저희 딸이 그동안 아기 때부터 모아놓았던 반지들을 소개해봤어요. 자, 여러분 안녕! 다음 시간에 만나요.